와.
예!
띠용.
One op four remaining. Fifteen seconds left. Ten seconds to go. Op four found a bomb. You must defend it. Friendly is victorious.
오우.
Hostiles eliminated.
<laughs> 지향 사격하고 또 줌하는데 줌 풀려가지고 지향 사격되고. 아 얘네 지향 지향
어! 나 왜?
이기는데? 버그인가?
One op four.
졸업생도 불러. 선배님 불러.
오, let's go. 자, 과연 이번 라운드에서 승패가 갈릴 것인지.
음.
We need to locate a bomb.
자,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이번에 승리에 십사 점 칠만, 패배 시 사 점 칠만, 삼 점 삼만 걸었고요. 도영이 구 점 오만.
아...
아,
Bomb has been located.
뭐야.
엘라짤.
아, 기절.
밀고 넘어가게.
You have dropped the defuser.
미친.
오, 카드 언제 나오니?
오, 개소름 돋아.
우와. 티 안 났어, 티 안 났어.
이거 그럼 오토바이랑 무기고인데?
어, 오른쪽 방에 있음. 오른쪽, 어, 오른쪽 방에 있음. 개파님 오른쪽 방에 있음. 네, 지금 중이거든.
오토바이 안
중이거든.
Four last
어, 좋아, 좋아.
나이스.
operator standing.
라스트 무기고.
어, last 무기고.
이거 디퓨저 없어서 잡아야 돼.
이거 들어가자마자 바로 왼쪽. 그 동영아 한번 긁어봐.
You have located a bomb.
그냥 바로 오른쪽 긁어봐. 그냥 바로 오, 오.
나이스.
Op four eliminated.
사 킬 했습니다!
아, 이거.
사 킬 했어요!
음.
<laughs>
아이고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거 뭔가 피해가려고 지금
오.
에이스.
뭔가 회유한 것 같은데.
오. <laughs>
아니면은 지금 브로커 킴을 배신한 건가? 브로커 킴 배신한 거 아니야?
아니.
어?
기생방 기생방 템포 내고.
하나 east 밖으로 나갔음.
그냥 이거 이 층 hold하면 될 듯.
East?
이거 식당 밖에. 식당인. 식당 들어왔음.
아 일 층 일 층 식당 일 층 식당. 화장실 입구 앞에 컷이야.
Op four, last operator standing.
Nice. 이거 어차피 기생방 외부에 디퓨저 drop이라서 얘 한번 나갔다 와보자. 어차피 없어. 아무도 없어. 어차피 아무도 없어.
뭐 봐도 여기 소린데?
왼쪽 식당 들어왔어요.
식당 들어온 거 아니에요? 식당?
위인데 이거?
식당 들어왔다.
Friendlies victorious.
Nice.
Hostiles eliminated.
아까 그 장마영 보던 일 차.
You located a bomb.
뭐야, 사이트 여기 있네?
어? 이게 안 맞아 왜? 맞긴 했냐? 와, 소음기 달아가지고 피 한 사십 남았어. 아, 이거 개 아깝네. 소음기 안 달았으면 잡았다. 보고 개파. 당신의 뇌크를 보여주십시오.
<laughs> 단독 돌아갈.
여기서 키고
와, 룩도 있네.
보고
오렉스 컷이고 기생방이랑 루비스.
앞에 어, 바로 왼쪽 붙었다. 바로 왼쪽으로 붙었다.
You have located a bomb.
바로 왼쪽.
아, 이게 헤드가 안 맞네.
아, 까비 까비.
맞네. 아,
자연스러웠고요.
아니요.
기둥에 있는데? 기둥에 있어. 현우야, 기둥에 있어.
형, 잘 가요. 잘 가요.
아니, 너가 잡으러 가면 꿀, 꿀맛인데. 괜찮아 이거?
오, 씨발, 깜짝이야.
No longer in
어, 깜짝이야. 어, 뭐야.
으아!
<laughs> 깜짝이야.
오, 이거 내가 기둥에.
놀라, 놀래갖고 쐈는데 죽었어.
우리 로텔 로텔도 없었네. 나 카메라 안 본다.
우와, 미친.
오, 오, 프로제 선수 육 킬, 육 킬 달성했습니다.
뒤에 올라와 있다. 뒤에 들어왔다.
짝수가 완성이 되는 이런 순간.
야, 저거 죽여야 돼.
A bomb has
일 분 사십 초, 일 분 사십 초. 짝수 앞서 나갑니다. 프로제 다시 한번 kill하면서 홀수가 됐어요.
돌진했어, 돌진했어, 돌진했어.
홀수가 됐어요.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
아니, 짝수가 됐어요. <laughs> 짝수가 되면서 경기 마무리 됩니다.
아, 홀스. 아, 짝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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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수. 짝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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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수. 짝수야, 짝수.
빰빰. <laughs> 이거 너무 재밌다.
짝수 됐어, 짝수.
삼 번만 달립니다. 사 번만 달리고 삼 번만 달리면서 프로젠 선수 짝수 홀수에서 홀수에서 홀수 그리고 짝수 짝수.
아, 개재밌는데, 이거?
아,
아, 네, 개재밌는데, 이거 진짜 real?
와.
아, 개웃긴데, 이거 진짜.
<laughs>
지금 여기 왼쪽에 딱 붙어 있.
야, 이러다 김계단 올라오는 거 아니야?
Enemy drone dropping for scan.
김계단 올라오는 거 조심해라. 오, 갭하이드.
경참.
이어.
이거 외벽 형한테 맡길게요. 제대로 맞았네.
이엘핑.
나도 또 또 또 또.
왜 내 쪽으로 안 오는 것이지? 너무 화가 나는 것인데스?
Op four, last operator standing.
아니
공사장, last 공사장.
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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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홀짝 만들러 간다. 홀짝 만들러 간다.
안 돼!
Friendlies victorious.
오호, 홀이 되었습니다.
Hostiles eliminated.
아, 근데 내가 일 등이 아니네. 그래도 일 등 자체가 다 홀이거든.
와, 지금 관살한다, 씨.
야, 관설하길래 쓰고 내정지 않네. 드랍.
하나 잡고.
관사 컷? 병상 컷?
<laughs> 뺏겼어.
한참이야. 응.
아, 화장실!
급기 뺏겼어.
이거.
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.
없는데?
화장실, 화장실.
하나 머리 위에 있고.
트위치 컷, 트위치 컷.
Op four, last stop standing.
어, 동영아!
와, 뭐야, 이거. 네?
너 때문에 나 지금 짝이잖니.
오, 형, 저도 짝이, 제가 짝
너
fifteen seconds left.
걸었어요.
홀수님들한테 어떻게 하려고 그래?
다, 다 짝이야.
홀수님들한테 낯짝을 어떻게 어?
Time expires in ten seconds.
들이밀려고 그래?
Five seconds remaining. Op four eliminated.
어?
홀스 됐어.
Mission successful.
홀수 되면 뭐해?
아니야.
내가 일 등이라 상관이 없는데.
짝홀, 짝홀.
너 조심해. 너 지금 나가라고 하잖아 지금.
와, 흥미진진한데.
너 지금 내가 가야 돼. 길해야 돼. 오!
One Op four remaining.
잡음! 오! 홀수 믿습니까? 홀수 믿습니까? 홀수 믿습니까?
Op four eliminated.
홀수 등극했습니다.
안 돼! 그대놔야지! 나도 홀수란 말이야!
빰빰빰빰빰빰빰빰 빠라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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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빰빰
아, 동영님! 아, 동영님 차단 리스트 각성.
아, 조졌다. 아, 씨.
빰빰빰빰빰빰빰빰 빠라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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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빰. 이거 보십시오.
없어버렸다.
자, 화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
자, 마지막
아, 내가 왜 마키를 했지?
오늘 추가된 차단 리스트 동영님.
예측 결과가 마감이 됐었는데 오 점 사만 대 오 점 삼만. 케이엔지님께서 일 점 팔만을 베팅해 주셨고요. 갭하이드님이 무려 <laughs> 삼만 포인트. 삼만 포인트. 자, 결과 선택 홀의 승리가 되었습니다.
아, 짝수야. 아.
여러분들 모두 배당 축하드리고요. 짝수 예측하셔서 실패하신 분들은 see you later. 예측 완료. 아, 이거 그, 그 뭐야, 그 개파님, 개파님 오늘 오늘 포인트 잃으셨으니까 위로의 위로의 자유 유튜브 유튜브 트위치 어 광고권 드리겠습니다. 드리겠습니다.
이거라도 하세요. 네, 여기다가 <laughs> 여기 얼마 있냐? 온라인 지금 당장에 한 백 명 넘게 있거든? 여기다가 하십시오. 온라인 백 명, 그리고 오프라인 한 백칠십 명 이렇게 있는데, 네, 이거 그냥 네, 알아서 링크 걸어주셔도 됩니다.
I think the girls with their nails done now. Girls with their nails done.